신청할 때 어디서부터 준비해야 할지 모르겠다, 그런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비용을 먼저 물어보거든요. 비용이 문제가 아니라 이게 기획이 가능한가, 받을 수가 있는가, 이게 먼저거든요. 예를 들어서 할 수 없는 사업인데 비용을 알아봐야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기획이 먼저 가능한지, 이 기획이란 승인이 날 수 있는 산업으로 우리가 꾸밀 수 있는지, 실제 본인이 그런 사업을 할 수 있는지, 그런 스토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저희 고객과 실제 상담 통화 내용을 들려드리면서 청년 창업 자금을 받기 위해서 꼭 알아야 될 중요한 포인트, 어, 그런 걸 리뷰하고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신다면 자금 신청의 각 단계와 준비사항들을 한눈에 파악할 수도 있고 대표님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먼저 앞전에 영상에서 이 고객이 물어본 거예요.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이 대표님께서 이거 선착순인 거죠? 먼저 말씀드리자면 선착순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는 선착순 아니에요. 청년 창업자금은 경쟁을 기반으로 평가를 통해 지원 대상이 결정되거든요. 실력값 평가와 준비가 매우, 실력 평가와 준비 상태가 매우 중요한 요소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한번 얘기해 볼까요? 이 고객 같은 경우는 청년 창업자금을 진행할 때 발표와 그리고 질의응답을 준비해야 되는 거에 대한 아예 인식 자체가 없더라고요. 그런데 보통 이런 이야기를 하면 발표와 질의응답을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고민을 하시거든요. 이 부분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발표와 질의응답의 준비거든요. 이게 가장 중요해요. 사실 청년 창업자금을 신청할 때 발표와 질의응답이 가장 큰 평가 부분이거든요. 평가의 큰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철저히 연습이 필요하거든요. 그냥 주먹구구로 막 하잖아요. 보통 발표하면 오 분 컷이거든요. 근데 어버버 하다가 뭐 얘기도 못하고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상대평가, 절대평가 이 둘 중에 하나로 진행이 되다 보니 세심하게 준비하는 게 필수거든요. 그런 걸 다 저희 같은 경우는 준비를 시켜드리는 경우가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어, 필요한 자금이 일억에서 이억 정도가 필요한데 청년 자금을 통해서 이런 이자 부담을 줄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아, 맞죠. 어, 줄이면 좋죠. 근데 누가 지원해준대요? 누가 승인해준다고 했나요? 아직 결정된 게 아니라는 거죠. 이 대한민국에서 가장 좋은 금리 청년 창업자금 이 퍼센트대인데 이게 없단 말이에요. 근데 심사원이 승인을 해줘야 받는 거지 그냥 나 혼자 받고 싶다고 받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자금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철저한 준비가 필요한데 이 금리가 이 퍼센트대에 육 년에서 칠 년 사용하고 대한민국에서 최적의 조건입니다. 보증서, 뭐 보증료도 없어요. 정말 대박이죠. 그리고, 그리고 청년이라면 평생 한 번 활용할 수 있거든요. 그 점을 꼭 챙겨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청년 자금을 신청하기 위해서는 준비해야 될 것 중에 증명할 수 있는 자료들이 많아요. 실제로 매출 근거라든지 우리가 뭔가 이 영상을 하고 있어. 영상 제작한 디테일한 실력이 있어야 돼. 그걸 증명해야 돼. 내가 없어? 그러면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직접 만들어줘. 왜? 유튜브 컨설팅, 마케팅 컨설팅, 기업 경영 컨설팅, 그리고 금융 컨설팅, 정책자금 컨설팅 다 진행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직접 하고 싶다. 직접 열심히 하면 됩니다. 잘 만들면 돼요. 결론은. 그러니까 청년 창업자금 받을 때 신청 외에도 증빙 자료가 중요합니다. 사업계획서, 재정자료, 다양한 서류가 필요한데요. 단순히 신청서를 제출하면 되는 게 아니라 계획서와 자료, 근거, 이 증빙할 수 있는 거 있죠. 증명, 명확히 준비되어 있어야 됩니다. 준비하는 과정이 다소 부담될 수가 있지만 이것도 자금 확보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사업자 업종이 무역으로 되어 있는데 청년 창업 자금이 신청이 가능할까요? 이런 질문을 했거든요. 직접 이 대표님이 신청하고 전화 통화까지 했어요. 그 해당 기간에 답변이 돌아온 게 원론적인 이야기. 어, 다음 달에 봐봐야 한다. 신청을 해봐야 검토한다. 그리고 나서 신청을 하게 되면은 소상공인으로 분류돼서 신용보증, 재단 아니면 소상공인 쪽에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어, 지금 저희 쪽이랑은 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원론적인 이야기로 탈락이거든요. 고지고대로 그렇구나 하고 그냥 끊고 탈락. 이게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직접 하다가 이런 오류를 발생하고 저희한테, 저희한테 도와달라고 연락이 오는데 손 쓰기 어려워요. 한 번 손 긁으면 이력, 이력 전산에 남거든요. 그렇다고 무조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방법은 있습니다. 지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무역업이면은 사실 지원이 안 돼요. 그리고 이런 말들 많이 하거든요. 어, 업종만 맞추면 되는 거 아닌가요? 업종을 변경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하고 있는 게 뭔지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디테일한 어떤 매출이 발생하는지 그런 걸 준비해야 돼요. 업종 뭐 이거 변경해서 뭐 신청하면 되잖아. 혼자만의 생각입니다. 실제로는 저희 같은 경우는 신청을 해서 업종이 살짝 애매한 느낌이 나면 그거를 증빙할 수 있는 자료와 근거, 매출 서류 여러 가지 작업들을 같이 함께 스토리를 짜게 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필요 요건을 충족시키는데 그냥 말로 서류로 대략적으로만 맞춘다고 되지 않는다. 증명해야 된다. 신청하면 다 되는 거 아니에요? 빠르게 신청하면 된다던데 혼자 생각이에요. 청년 창업자금은 신청이 절대 쉽지 않습니다. 단순히 신청만 한다고 자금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모든 준비가 철저히 맞춰져 있어야 되고 그 준비가 경쟁력을 높여준다는 거예요. 자, 우리 마무리로 이렇게 청년 창업자금 준비하는 과정에서부터 필요한 사항들까지 실제 상담 내용을 통해 리뷰를 해봤는데요. 통화 내용을 들어보셨다면 단순히 신청뿐만 아니라 철저한 계획과 준비, 전략 준비를 모두 같이 한다는 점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이 창업자금을 준비하실 때는 계획서 꼼꼼하게 작성하고 발표와 질의응답을 철저히 준비하셔야 됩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됩니다. 첫 상담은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 창업자금의 확보에 어려움을 갖고 계신 분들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다음에는 더 유용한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까지 사업화의 마이더스의 손 정용이었습니다.